반갑습니다 여러분, 달의향입니다. 옛날 그 게임 열 번째. 원래는 좀 특별한 게임을 가져오려고 했는데 이게 해보고 싶어가지고 준비했습니다. 위드 투입니다. 이거 아는 사람 진짜 한 명도 없을 거예요. 왜냐면은 <laughs> 그렇게 유명한 게임도 아니었는데 지금 십 년째 안 망한 게임이거든. 아이디는 미리 만들어놨어요. 뭐 캐릭터를 보여드리자면 궁수가 있고요. 뭐 비스트마스터라고 와우에 나오는 드루이드 생각하시면 좋고, wizard, 전사 이런 애들이 있고요. 근데 저기서 보는 거랑 다르게 그냥 녹, 녹색 쫄쫄이 입고 있네. 해보도록 합시다. 뭔지도 모르겠고 지속 스킬이 부여되었습니다. 몹을 때리지도 않는데 죽네. 신기하다. 보면은 인터페이스는 완전히 디아블로랑 비슷해요. 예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요. 스킬은 없나? 스킬은 없네. 자동장사. 스탯은 뭐... 아, 됐다. 완벽해. 왜 스킬이 안 나오지? 참고로 이 게임은 지금 프리 서버가 아니라 실제 운영하고 있는 서버예요. 아직까지 운영을 하고 있어. 사람 그렇게 많지 않은데. 일관문 트레이너, 그렘린 디코어. 아, 새끼가 날 때렸어. 내가 알고 있던 거랑 비슷하긴 한데. 근데 원래는 게임이 줌도 되고 아웃도 되고 해야 되는데 줌아웃이 없어졌네. 헐, 잠깐만. 얘 왜 이래? 헐, 사람이다. 사람이 있다. 아니, 오토군요. <laughs> 사람이 아닙니다. 저거 옴닉입니다. 옴닉. 사람 만나서 좋아했는데 옴닉이잖아. 아니 근데 초보자 사냥터에서 옴닉이 있을 필요가 있어? 여기 나오는 게 아무것도 없을 텐데? 뭐 상호작용 같은 거 못하나? 파티, 거래, 도전. 개무시 당하는 거 보니까 옴닉 맞는 거 같죠? 근데 이러면 난, 난 여기를 어떻게 나가? 여기서 보스몹 잡아야 되는데. 어, 옆에만 있어도 뭐가 올라온다? 앉아 있어 볼까? 어떻게 앉더라? 아, 이분이 초보자 도와주려, 도와주려고 여기다가 매크로를 세워놨나? 지금 경험치가 같이 올라가고 있거든요? 아, 느낌상 그런 걸 수도 있겠다. 야, 뉴비를 배려하는 게임. 위드 투 갓게임 아닐 수가 없습니다, 진짜. 어, 파, 파티가 됐는데? <laughs> 뭐야? 아니, 이분 옴닉이 아니었단 말이야? 아, <laughs> 파티가 돼가지고 경험치가 오른 거구나. 그냥 오르는 게 아니라. 아, 난 또 뭔가 했네. 니마, 게임 사람 많아요? 어디가? 살아있어. 옴닉이 아니었어. 사람이었어. 아니요, 겐지네. <laughs> 아이고. 아이, 그런 거 물어보지 말자. 그렇군요. 가르쳐주셔서 감사합니다. 전 이만. 십 년 전엔 많았는데요. <laughs> 저도 알아요. <laughs> 그때 했었음. 근데 그때 여덟 살. 오크 워리어. 안 때려줘.
아, 즐거웠습니다. 전 이만 쫄쫄이는 갑니다. 등록되지 않은 아이디입니다. 그럼 나가게 해줘. 창고. 와, 창고에 별의별 게 다 있네. 죄송합니다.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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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죄송해요? 내가 뭐 했다고? <laughs> 마나 포션. 그래도 뭐, 말. 신규 유저라고 이런 건 주네. 신기하다. 근데 어떻게 타는 건지 모르는데 난. 아르미아 필드로 이동하시겠습니까? 네. 오. 야, 미씨 뭐야? 왜 이렇게 세? 잠깐만. 어, 피가 다시 찼는데? <laughs> 어! 뭐야? 왜 다시 차? 뭐지? 무엇? 아! 메가 포션 십삼 일. 아. 야, 이거 너무했다. 저런 거를 팔면은 게임이 재밌어지겠네. 음. 내가 사용하지 않아도 써지는 포션이라니 얼마나 좋아. 말 못하나, 말? 말 타고 싶은데. 말을 타고 싶은데. 어, 여기다 올려놔야 되는구나. 말 타니까 빠르다. 말 타고서 때릴 수 있네? 캬, 멋있어. 졸라 멋있어. 스킬은 없나, 스킬? 어. 엘더 포에마. 아, 맞네. 여기서 배우는 거네. 기사단장. 어, 스킬 진짜 영상 같은 거 좀 보여주면 안 되나?
차지. Two-hand master 양손검 해야겠다. 스킬 포인트가 부족. 에? 하나 배우고 끝이야? 심지어 다른 거 배우지도 못하네. 레벨이 십팔인데? 이게 게임이냐? 근데 버프 같은 걸 받으면은 스킬을 못 올릴 거 아니야. 그러면은 막 악의적으로 법사가 따라다니면서 버프 주면은 그 사람은 영원히 스킬도 못 주는 거 아니야? 옛날 게임이라 그런지 되게 불편하네. 이거 내가 알기로는 이쪽으로 가다 보면은 성 같은 거 하나 있거든요? 거기에 보스몹도 하나 있을 텐데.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여기 성이 아니네. 좀비. 열려라 참깨! 아니. 어, 또 여기서 봤네? <laughs> 팔로워? 이 새끼, 이 새끼 트위터 하나봐. 나 이런 식으로 게임을 할 바에는 차라리 공부를 하는 게 훨씬 나을 수도 있어. 아, 솔직히 말해서 저는 <laughs> 안 하는 게 맞는 게임인 것 같아요. 뭐, 예, 옛날 추억이 있어서 게임을 해보긴 했는데, 와, 저 사람 공중부양한다. Not a World Apart, Song by 유리, 유리 with 온각. 노래 안 나오는데? 네, 위드 투 굉장히 잘했고요. 혹시라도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있다면 구글에다 위드 투를 검색해보세요. 지금 아직 오픈했으니까 이 게임을 해보신 분들은 한 번쯤은 해보시는 거 권장해드릴게요. 이상 저는 달의향이었고요. 옛날 그 게임은 매주 수요일날 업데이트 됩니다.